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상용한자 기초마스터의 한선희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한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현재 초등학교 사 학년 한자 백자, 즉 앞부분이죠. 앞부분의 후반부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백칠십오 강에서 법법, 가변, 변할변, 나눌별에 대해서 공부했고요. 오늘은 백칠십육 강입니다. 군사병, 지아비부, 줄부, 마을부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군사병입니다. 총 칠 획이고요. 엔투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군사병자는 병사나 무기, 싸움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군사병자는 도끼 근자와 바들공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상형문에 나온 군사병자를 보면 도끼나 창을 양손으로 받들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군사병자는 이렇게 양손에 무기를 들고 있는 모습을 그린 것으로 무기나 병기라는 뜻을 갖게 되었고 후에 병사나 싸움이라는 뜻이 파생되었습니다. 음독은 헤이 또는 효라고 읽습니다. 병역을 헤이에끼, 헤이에끼라고 하고요. 병사를 헤이시, 헤이시라고 합니다. 핵무기를 가쿠헤이끼, 가쿠헤이끼라고 합니다. 군사병자는 음독만 있고 훈독은 없습니다. 군사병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병사,
兵士、
핵무기.
核兵器。
한국에는 병역의 의무가 있습니다.
韓国には兵役の義務があります。
핵무기가 없어지면 좋겠습니다.
核兵器がなくなればいいと思います。
네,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한자는 지아비부입니다. 총 사 획이고요. 엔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지아비부자는 지아비나 남편, 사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지아비부자는 큰 대자와 한일, 이 부분이죠. 한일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상형문에 나온 지아비부자를 보면 사람의 머리 부분에 획이 하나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남자들이 머리를 고정할 때 사용하던 비녀를 그린 것입니다. 고대 중국에서는 남자들도 머리에 비녀를 꽂아 성인이 됐음을 알렸습니다. 그래서 지아비부자는 이미 성인식을 치른 남자라는 의미에서 남편이나 사내, 군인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훈독은 후 또는 길게 후라고 읽습니다. 부부를 후사이, 후사이라고 하고요. 또 부부를 후후, 후후라고 하는데요. 이 두 말의 차이는 후사이는 조금 더 격식 차릴 때 쓰는 말이라고 합니다. 누구누구 부처 할 때 후사이라고 하고요. 보통 부부를 얘기할 때는 후후, 후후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말로는 공부라고 읽지만 공부의 뜻은 없고요. 국리라고 하죠. 구후라고 읽습니다. 국리, 연구라는 뜻이 있습니다. 훈독은 옷도라고 읽습니다. 한 개 쓸 때는 옷도라고 읽어서 남편의 뜻을 나타냅니다. 지아비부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부부,
夫妻、
남편,
夫。
부부끼리 여행을 갔습니다.
夫婦で旅行に行きました。
남편은 은행에서 일합니다.
夫は銀行で働いています。
네, 수고하셨습니다. 세 번째 한자는 줄부입니다. 총 오 획이고요. 엔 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부자는 주다, 부탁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 글자입니다. 줄부자는 사람 인자와 마디촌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마디촌자는 사람의 손목에 점을 찍은 것으로 마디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여기에서는 단순히 손을 뜻하고 있습니다. 줄부자의 상형문을 보면 사람에게 무언가를 건네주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줄부자는 이렇게 물건을 건네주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어서 주다라는 뜻을 갖게 된 글자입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 물건을 건네주는 것은 심부름을 부탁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줄부자는 맡기다 나 부탁하다, 넘기다 라는 뜻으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음독은 후입니다. 부근이나 근처를 후킹, 후킹이라고 하고요. 기부를 기후, 기후라고 합니다. 첨부를 덴뿌, 덴뿌라고 합니다. 음독은 츠크 또는 츠케루입니다. 붙다, 묻다 할 때는 츠크라는 자동사고요. 타동사로 뭐뭇을 붙이다 라든가 전기를 켜다, 대다 할 때는 츠케루라고 합니다. 그리고 접수를 우케츠케, 우케츠케라고 합니다. 줄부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기부,
寄付、
붙다, 묻다.
つく。
이 근처에 우체국은 없습니까?
この付近に郵便局はありませんか。
점원이 가격표를 붙이고 있습니다.
店員が値札をつけています。
네, 잘하셨습니다. 네 번째 한자는 마을부입니다. 총 팔 획이고요. 엔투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을부자는 곧집이나 마을, 관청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마을부자는 지범자와 줄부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그런데 마을부자의 상형문을 보면 여기에 조개패가 더해져 있습니다. 마을부자는 본래 문서나 재물을 보관하던 곳간이나 창고를 뜻하기 위해 만든 글자로 지범자의 줄부자와 조개패자가 결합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 조개패자가 생략되었고 대신 문서를 취급하는 장소라는 의미에서 관청이나 관아라는 뜻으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후입니다. 교토에 있는 부청을 교토후라고 합니다. 교토후, 교토부죠. 그리고 정부를 세후, 세후. 그리고 내각부를 나이카크후, 나이카크후라고 합니다. 마을부자도 음독만 있고 훈독은 없습니다. 마을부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정부,
政府、
교토부.
京都府。
정부가 정책 방침을 발표했습니다.
政府が政策方針を発表しました。
오사카와 교토에는 부청이 있습니다.
大阪と京都には府庁があります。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네 개의 한자를 복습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병사병입니다. 병사를 헤이시라고 하고요. 핵병기, 즉 핵무기를 가쿠헤이키, 가쿠헤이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핵무기라고 표시하지만 일본에서는 핵병기라고 표시합니다. 핵무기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한자는 지아비부입니다. 부처를 공식적인 말이나 격식차긴 말일 때는 후사이라고 했죠. 후사이. 그리고 한 개 있을 때는 오또라고 해서 남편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줄부입니다. 줄부, 기부를 기후, 기후라고 하고요. 츠크가 되면 붙다, 묻다 라는 뜻이 됩니다. 네 번째 한자는 마을부입니다. 교토에 있는 부청을 교토후, 교토후라고 하고요. 정부를 세후, 세후라고 합니다. 오늘은 백칠십육 강에서 군사병, 지아비부, 줄부, 마을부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부로 읽는 한자 세 개가 있었죠. 지아비부, 줄부, 마을부. 음독으로 읽을 때는 지아비부는 후 또는 후라고 읽었고요. 줄부는 후, 그리고 마을부는 후. 대부분 후로 읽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백칠십칠 강에서 또 세 페이지 열두 개 한자를 복습하겠습니다. 백칠십사 강에서 백칠십육 강에 해당이 되는데요. JLPT를 준비하시는 분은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